안녕하세요. 단밤 주식클래스의 찌남K입니다. 예, 오늘 코오롱생명과학 어제 시간에 상한가였는데요. 이제 시작입니다 라고 했지만 시작은 개뿔. 하지만 아직 예, 희망은 있다. 예, 오늘 기술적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코오롱생명과학 코오롱티슈진, 인보사 관련돼서는 저는 확증 편향 가지고 있는 무시무시한 놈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에게 있고요. 이 영상 보고 매수했는데 망했다 이런 얘기 절대 하지 마시고요. 저는 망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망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냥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이제 노파심에서 한번 말씀드리는데, 예, 코오롱 티슈진만 해달라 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코오롱 티슈진만 해달라. 코오롱 티슈진 뭐 할 게 있어야죠. 예, 차트 보는 놈이 차트가 안 나오는 종목을 어떻게 해. 예. 근데 코오롱 티슈진하고 코오롱 생명과학하고는 인보사로 묶여있기 때문에 코오롱 티슈진의 향후의 주가 방향을 코오롱 생명과학으로 유추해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이해 못하면, 이거 두 개가 다르다라고 <laughs> 생각하면 지금 현재는 말이 안 돼요. 그리고 만약에 티슈진이 상장한다면 코오롱 생명과학보다 얘가 더 탄력 있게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도 꼭, 예, 생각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거래 재개가 돼야 되는 부분이고요. 거래 재개가 안 되면, 안 되면 기술적 분석을 할 수가 없어요. 예, 공시 나온 거는 제가 아니어도 다른 분들이 많이 해주시잖아. 아닌가? 어쨌든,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오롱생명과학. 예. 진짜 제가 이거를 하지 말아야 되는지 뭐 그런 생각을 하는데요. 예, 사만 원에 좀 매도를 하자라고 <laughs> 얘기를 했는데 진짜 사만 천사백오십 원 갔다가 떨어져가지고 이게 이십 퍼센트 간 종목이 이십일 퍼센트까지 갔던 종목이 오 점 구구 퍼센트에 마감하는 아주 이상한, 예, 차트 모습을 마련해 놨습니다. 하지만 뭐 저는 뭐 그렇게 뭐 이상한 흐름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일단은 이 차트상에 나와 있는 여기까지, 예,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예, 요때까지 해서 우리가 보게 된다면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 여기 라인이죠. 예. 여기 이제 거래 대금이 엄청 많이 터졌던 날이, 예, 사월 십칠일인데요. 요거를 우리가 색깔을 조금 더, 예, 예쁜 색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짙은 녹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오만 이천 원 라인하고, 그 다음에 또 거래 대금이 많이 터진 날이 어디냐, 예, 여기가 이제 또 많이 터졌죠. 여기입니다. 여기 요거니까 요거 윗꼬리 달았던 날이고요. 그 다음으로 많이 터졌던 때가 여기고, 예, 그 다음에 또 많이 터졌던 때가 여기입니다. 예, 봉의 색깔하고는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그어 본 거예요. 이렇게 긋고 나서 이렇게 다시 와보면 어떤 흐름인지 보이시나요? 예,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박스권을 한참 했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도 이렇게 박스권을 했고, 이 이만 뭐 오천 얼마 라인을 이렇게 깨고 나서 요렇게 나와 있는 상황에서 여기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올라와서 돌파하고 또 내려와서 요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그어놓은 뭐 삼만 사천 뭐 오백 원 라인하고 뭐 이런 이만 육천오백 원 이런 라인이 되게 중요한 라인이라는 걸 여러분들도 지금 차트만 딱 보면 어 그러네, 좀 의미 있는 의미 있어 보이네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 있을 정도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을 보면은 어떤 모습이냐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생각해보면 제가 이제 얘기 드렸죠. 이런 식으로 어, 요렇게, 요렇게, 예, 요렇게 된 일, 그 약간 좀 변형된, 예, 이런 식인 거죠. 한마디로 요런 식의, 예, 역회된 숄더 패턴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게 여기 이렇게 크게 봤을 때도 나왔지만 여기 안에서도, 예, 조금, 예, 그런 흔적이 좀 보이는, 예, 구간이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뭐 이게 맞냐 틀리냐를 떠나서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뭐 이런 거에 너무 이렇게 좀 집착하셔가지고 어, 뭐 맞고 틀리네 또 따지는 분들이 있으시던데, 주식은 맞고 틀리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시나리오를, 세, 시나리오를 세우고 그 시나리오와 같게 가냐, 안, 그러니까 시나리오 세웠던 거랑 비슷하게 가냐, 비슷하게 가지 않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이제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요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삼만 육천칠백오십 원에서 삼만 삼천사백오십 원 라인 정도의 박스권이 지금 예상되는 상황이다. 여기 정도 요렇게 뭐 조금 더 쳐주면 삼만 칠천육백오십 원. 그래서 여기서 조금 횡보하는 구간이 나와줄 수 있다. 왜? 예, 이제 조만간 언제가 될지는 모르지만 십이월 십칠일이 다음 주 금요일입니다. 다음 주 금요일이에요. 오늘이 이제 십이월 칠일인데 다음 주 금요일이 십칠일이에요. 그럼 그 전에 인보사 투약 소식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해 본다면 아직 시간이 남아있단 말이지. 그러면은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어, 우리 이제 세력 형님들이 만약에 이 종목에 있으시다면 그분들도 생각을 하실 거 아니에요. 야, 여기까지 이렇게 올리는데, 어? 아침에, 아침에 돈 얼마 들이면 올라가는지 확인하셨겠죠? 아침에 내가 돈을 얼마 들였을까요? 분봉거래대금으로 삼십이억하고 사십삼억, 한 팔십억 올렸더니 이십 퍼센트가 갔어.
그 정도는 확인하셨겠지. 팔십억 정도 들이면 한 이십 퍼센트는 간다는 거. 매우 작은 금액이라는 거죠. 예, 생각보다. 근데 이 종목이 지금 뭐냐? 관계, 관자들 붙어있는 종목이에요. 신용이 없어. 그러면 우리 그 외국인하고 기관형들은 신용 안 쓰냐? 신용 쓰시죠. 왜 안 쓰겠어요? 그리고 관자이기 때문에 어, 자금 집행을 기관이나 외국인이 잘할 수 있겠느냐라는 부분에서 본다 그러면 또 다른 얘기죠. 예. 물론 뭐 위메이드처럼 또 이슈 받아서 가는 종목에 또 투입하고 그렇겠죠. 근데 지금 이 종목은 시장향하고는 약간, 예, 좀 테마로 움직인다고 보기보다는 그냥 완전 개별 이슈로 어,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가령 코오롱생명과학 갈 때 뭐 다른 여타 종목들이 뭐 임상하고 막 뭐 어디 에러 터지고 이러면서 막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싸그리 움직이는 가운데 얘까지 간다 그러면 잘 가겠지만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어, 지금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예, 지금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어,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예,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미친 소리냐라고 이제 말씀하시겠지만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엔가, 예, 어느 날엔가 주가가 이제 여기서 이제 막 이렇게 움직이겠죠. 여기서 이제 막 이렇게 움직이다가 빵 하고 튀어줘서 사만 천사백오십 원을 잡는 구간이 온다면, 물론 뭐 더 떨어져서 이십일선 또 이렇게 또 맞고 또 난리 부르스 칠 수 있습니다. 그 부분까지는 모르겠고, 얘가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주가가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딱 돌파를 하는 순간이 오면 이 봉은, 이 봉은 매집봉이 될 거예요. 매집봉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 봉이 될 겁니다. 최근 들어서 거래대금 가장 많이 터진 날 맞고요. 예. 거래대금, 예. 좀 암울하긴 하지만 이날 이제 구백칠십삼억 터졌습니다. 이월 십구일 날. 근데 지금 이백십오억 터졌거든요. 그럼 이날 제외하고 나면은 제외하고 나면 거의 최고로 많이 터진 날이에요. 이백십, 이백십오억, 이때가 백육십이억 터졌으니까 제일 많이 터졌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어디 이렇게 뭐 박스권을 만들든 또 다시 내려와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든 만들었다가 여기를 탁 돌파하는 순간에는 이게 매집봉이 될 겁니다. 지금 바라보는 관점으로는 어, 가장 아름다운 모습은 이런 흐름이 이제 되는 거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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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흐름 정도가 지금은 제가 봤을 때 최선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결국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 라인은 어, 왜 없어지죠? 뭐죠 이거?
아휴, 정말 왜 이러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 음, 여기 라인이 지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삼만 육천칠백오십 원. 얘가 삼만 육천칠백오십 원 라인에서 종가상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삼만 오천삼백 원하고 삼만 육천칠백오십 원 사이 정도에서 요렇, 요런 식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해주다가 이렇게 탁 넘어가는 흐름이 좀 나오는 게 이제 가장 좋은 흐름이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나온 봉이 이제 매집봉으로 생각한다면, 혹은 위에 이제 여기 이제 물려 있었던 분들의 어떤 물량을 받아나는, 예, 그런 흐름으로 본다면 좀 더, 어, 아직은 희망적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이제 천일선까지 얼마 안 남았고, 예, 육십일선을, 예, 이런 식으로 일 파동 만들고 이 파 조정하고 이렇게 가는 거기 때문에 어, 결코 나쁜 흐름이 아닙니다. 여기 이제 결국 돌파할 거예요. 사만 오천 원짜리를 결국 돌파할 건데 언제 돌파할 건지를 모르는 게 광, 모르는 게 문제인 거지. 돌파합니다. 예. 또 이렇게 또 얘기하면 또 뭐, 어, 뭐 돌파하네 안 하네 또 뭐 이렇게 말 나오겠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 종목에, 예, 완벽한, 예, 확증 편향 가지고 있는 놈이에요. 그러니까 믿거나 말거나라는 얘기인 거지. <laughs> 예, 이렇게 너무 말하면 이제 무책임한 거예요. 결국에는 오만 이천 원을 넘길 거고, 여기, 예, 오만 팔천이백 원 정도까지 가야, 예, 일단 이 육십일선 파동을 거의 마무리하는 거 아니겠느냐라고 지금 현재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요렇게, 예, 요렇게 보게 되면 지금 오만 이천 원 정도까지 갈 수 있고, 오버슈팅 나오면 오만 팔천 원까지 나올 수 있는데, 이게 뭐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가냐? 이거 별로 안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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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런 식으로 가서 여기 가서 또 육십일선 이렇게 해주고, 또 여기서 또 이렇게 또 와그작 와그작 또 이런 것도 해야죠. 예, 그런 거 좀 해주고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올 거다. 그래서 지금 이슈가 이제 앞으로 이제 주구장창 남아있기 때문에 그 주구장창 남아있는 기간 동안 버티는 게 이제 적인 거지, 트레이딩 하시는 분과 투자하시는 분은 분명히 뭔가 좀 차이가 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트레이딩 하시는 분이라고 그러면 사만 원 위에서는 매도하는 게 오늘 맞았다. 예, 뭐 틀린 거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 예, 이제 다음 행보를 이제 어떻게 하느냐가 이제 궁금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뭐 볼린저 밴드 상단 뭐 정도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뭐 잠깐이나마 또 이렇게 살짝 뭐 내일 아침 나절에 또 급반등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특별히 걱정할 봉은 아니다. 다만 기대했던 것만큼 안 갔기 때문에 조금 이제 마음 상하는 부분이 있었다. 이 정도로 그냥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월봉으로 보더라도 월봉 보세요. 이거 얼마나 예뻐. 예, 이거 되게 예쁜 겁니다. 이렇게 바닥 만들고 여기 또 바닥 만들고 올라와서 육 개월 선이, 예, 육 개월 선이, 육 개월 선이 지금 쌍바닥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쌍바닥에 이제 돌파만 해줘서 여기 안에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지금 요 구름대 안으로 들어가면 구름대의 여기 라인 정도까지 월봉상으로는 지금 목표가도 보인다라는 말씀을 어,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한 육, 칠만 원 정도 돼요. 월봉이니까 다음 달 바로 간다는 게 아니라 뭐 일 년이 걸릴 수도 있겠죠. 이거 하는데. 예. 지금 여기까지 본다 그러면 이천이십, 어, 이게 칸이 몇 개인지 이제 여기는 안 나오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기 라인에 아마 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칠만 원 정도까지 가능하다. 그럼 이제 정상궤도 들어온다라고 보는 거고요. 주봉으로 본다 그래도 지금 뭐 이렇게 녹, 그 하늘색 표시여가지고 좀 겁나기는 하겠지만 나쁜 흐름은 아닙니다. 예, 지금 여기서 와리가리 좀 쳐주면 돼요. 와리가리 좀 쳐주다가 뭐 요런 라인 정도 이제 삼만 팔천삼백 원을 종가상으로 잡는 양봉이 튀어나와주면 이제 또 다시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 이쪽 편에 있는 상단 라인, 예, 뭐 이런 라인들이 다 걸리는 자리죠. 여기랑 이제 구름대 상단 오만 삼천 원짜리 뭐 여기까지 지금 그냥 갈 수 있다라고 이제 편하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시세가 나오, 나왔고, 어, 기본적으로 거래량도 나왔는데, 이제 제가 이제 상승 관심 종목으로 보고 있는, 어, 볼 때 나오는 이런 이제, 어, 뭐라 그럴까요? 갈색 다이아몬드랑 검정색 화살표가 안 나왔다 뿐이지, 어, 지금 예, 매매할 수 있는 구간에 돌입해서 시세가 나오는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나쁘지 않은 흐름이라고 보고 있고요. 예, 여러분들도 이제 같은 걸로 이제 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많이 떨어져서 항상 상상 이상을 보여주는 거니까 뭐 놀랍지도 않아 사실은. 하지만 아직 희망은 살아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제 또 격동에 한 일주일 반, 이 주 정도 남았죠. 예, 한번 어떻게 되나, 예, 보고 있겠고요. 뭐 길어지면 일월 정도까지 길어질 수 있을 거고, 일월 지나면 또 이월, 뭐 삼월 요때 또 관자 떼나 안 떼나 또 이런 문제 또 나올 거고. 그래서 내년 일, 사분기 안에 이제 많은 이슈들이 몰려서 터진다라는 부분을 머릿속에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예, 그런 부분 생각하시면서, 어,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